꽃잎 끝에 달려있는 작은 이슬방울들 빗줄기들을 찾아와서 어디로 내려갈까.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 비야 내가 알고 있나? 무엇이 숲속에서 이들을 데려갈까? 엄마 잃고 다리도 없는 가엾은 작은 새는 바람이 거세게 불어오면 어디로 가야 할까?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 비야 내가 알고 있나? 무엇이 숲속에서 이들을 데려갈까? 모두가 사라진 숲에는 나무들만 남아있네. 때가 되면 이들도 사라져 고요함이 남겠네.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 비야 내가 알고 있나? 무엇이 숲속에서 이들을 데려갈까?
사랑아 너는 알고 있나? 비야 내가 알고 있나? 무엇이 예수 속에서 이들을 데려갈까? 이들을 데려갈까?
많이 지금 불고 있죠. 7080 때문에도 그렇지만 세시봉, 아이유 이러면서 또 젊은 친구들이 또 버스커 버스커 이러면서 통기타들을 많이 들고 옵니다. 우리가 사라져버릴 것 같은 문화가 있다고 하더라도, 무형 문화라고 하더라도 결코 없어지지 않는 게 인간들의 어떤 의식, 문화 이런 것 같아요. 잘 또 보존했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빛이 없는 어둠 속에서도 찾을 수 있는, 우리는 아주 작은 몸짓 하나라도 느낄 수 있는, 우리는 소리 없는 침묵으로도 말할 수 있는, 우리는 타오르는 가슴 하나로 모두 알 수 있는, 우리는 기나긴 세월을 기다려 우리는 만났다. 천둥 치는 운명처럼 우리는 만났다. 오, 바로 이 순간 우리는 만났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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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리는 바람 부는 벌판에서도 외롭지 않은, 우리는 마주잡은 손끝 하나로 너무 충분한, 우리는 기나긴 겨울밤에도 춥지 않은, 우리는 타오르는 가슴 하나로 너무 충분한, 우리는 연인 수없이 많은 날들을 우리는 함께 지냈다. 생명처럼 소중한 빛을 함께 지녔다. 바로 이 순간 우리는 하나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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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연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섯 분인가 지금? 다섯 분이 같은 팀이에요?
네.
6명이에요.
여섯 명?
노래나무 팀. 네, 노래나무.
팀 이름이 노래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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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나무. 지금 노래나무가 어떤 활동을 했었나요?
결성된 지가 이제 얼마 안 돼가지고 식목일 날 결성돼가지고 나무
예, 식목일.
노래나무고 노래하는 사람들이 심었다.
식목일.
뭐 그런 뜻이고요.
노래를 싣고 노래를 무럭무럭 자라게 한다 그런 뜻이고, 지금 결성돼서
그 전에는 각자 막 20년, 30년씩, 40년씩 음악 했던 사람들이에요.
최고는 40년 이상 이렇게 노래를 했는데, 예, 그러면 모이게 된 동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40년, 30년, 40년. 예. 좀 추억이 있는 음악들이 없어지는 게 너무 싫고, 너무 뭐라 그럴까. 안타깝고 아쉽고, 진짜 요즘 음악들이 과연 아름다운 음악인가.
좀 아쉬워서
그래서 우리는 또 우리 예, 아니야.
아니 그렇게까지 좀 하기는 그렇고.
우리는 또 우리 세대의 음악이 아름다웠던 음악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좀 요즘 좀 과거에 그러니까 예쁜 노래들을 전해주고 싶었어요. 요즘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하고, 이제 같이 연주를 하셨는데, 구분하는 걸 몰랐을 거 아니에요? 저기 보는 사람들이.
아, 예, 아, 그러네, 예.
예, 오늘 그 초점이 그것이고, 그러면 과연 그러면 두 분이서 이제 이 노래나무 이외에 또 활동을 또 할 거 아니에요?
예.
거기에 대해서 짤막하게 한 말씀, 활동상에 대해서.
아, 활동은 지금 뭐 듀엣으로도 활동하고요. 듀엣으로.
네.
듀엣으로 활동하고 또 밴드가 있어요.
밴드.
저기 이제 어쿠스틱, 오늘은 어쿠스틱으로 했는데 일렉 버전에 막 드럼도 치고 막 베이스 치고 하는 이제 밴드가 또 있어요.
이렇게 일렉 밴드.
밴드 6인조. 우리,
따로 밴드 6인조가 따로 있어요?
예.
예, 따로 있어요. 예, 저희를 포함한 6인조 밴드가 또 그 팀 이름은 이제 암펠로스라고 하는데,
어, 예. 음. 그러면 이렇게 듀엣으로 이렇게 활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시죠?
그래도 많은 활동을 하고 있죠. 뭐 저희들. 한 15년.
15년? 15년 동안 하면서 이게 부부가 이렇게 같이 하면서 그 에피소드 있으면 재밌는 거 하나만, 한 가지만.
그냥 뭐 부부인 줄 몰라서 서로에게 뭐 이렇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있었다거나 상대방에게. <laughs>
채널에서 좋아했겠지. 하지만 <laughs> 그런 거야.
그리고 주로, 예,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만나서 오빠라고 하니까 진짜 온우인 줄 아는 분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서로가 팬으로서?
지금도 오빠라고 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이 사람한테 더 잘해주는 거예요. 오빠인 줄 알고, <laughs> 아니, 오빠인 줄 알고.
아,
에피소드가 이상하게 돌아갔는데
또, 예, 그런 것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음,
그냥 뭐, 또 같이 하니까 서로 정말 짜증날 때도 같이 올라가서 웃고 해야 되는 거.
음,
그런데도 올라가서 좀 하다 보면 다 정말 풀어져요.
웬만하면
음악이라는 그 매개체로 하나가 되기 때문에 노래를 하면서 내가 이런 것도 이해를 못했구나, 이것도 이해를 못했구나 그러면서 자꾸 이제 이해를 하게 돼요. 이해. 그래서 내려오면 서로 누구랄 것도 없이 먼저 미안하다고 하고, 그러면 이제 다 풀어지고.
음악으로서 화해가 된다.
예.
화합이 된다.
<laughs>
그래서 그 음악으로서 이 세상 사람들의 서로 다투는 그런 것들을 다 화해시키고자 하는 그런 뜻으로 해서 <laughs> 이런 팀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랬나 봐요. 더워요. 아, 진짜 덥다.
이건 그 하여튼 뭐 거리 악사 이것은 이 행사에서 붙여진 이름 같고, 그러면 두 분이 듀엣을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 뭔가 명칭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 팀 명칭이 아니라 어떤 그 음악의 장르,
듀엣을 할 때, 아, 우리가 하는 장르요? 우리는 다 해요.
응?
<laughs> 다 해요, 다.
다?
예, 이제
그냥 하여튼
둘이 하지만 둘이 뭐 재즈부터 해서 컨트리 뭐 아니 올드 팝, 영화 음악, 뭐 가요, 7089 다.
둘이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명칭을 붙이자면 부부 뭐 이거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는 일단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미즈문 패밀리였죠.
부부 가수? 부부 가수로? 응?
미즈문 패밀리처럼 이렇게 미즈문 패밀리라고, 이렇게 제가 미즈문으로 활동하니까 가수 이름 붙여서 미즈문 패밀리, 미즈문 패밀리 이렇게 부르게 됐어요.
음,
그래서 미즈문 패밀리 그 이름을 버리려고 노래나무를 만들었는데 <laughs> 네, 부부 가수.
하여튼 부부 가수 좋다.
네.
간단하게.
그 주로 활동 무대가 이제 사람들 많은 그런 쪽으로 이제 갔을 텐데 오늘 같은 경우는 한옥마을 이 중심에서 했단 말이에요. 그럼 한옥마을하고 지금 부부 이 음악 하는 것하고 어떠한 매치를 하면 좋을까요? 이게?
한옥마을도 그거잖아요. 자연. 원래 우리 부모님 고향 같은 그런 느낌, 예, 전통 그런 것처럼 이 통기타도 그런 어떤 그런 느낌이잖아요.
위에 전통.
자연.
그래서 뭐 꼭 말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매치가 되는 통기타와 이 자연스러운 우리 또 한옥 전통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음악인데도 이 통기타하고 한옥마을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왜 전통이나 추억을 생각하게 한다고 해서 그런가? 추억이라는 단어로 하나가 되는 그런 느낌.
예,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포부.
앞으로 포부는 저희들 작게나마 미비한 그런 뭐 실력이나 이런 거 있지만 저희들의 음악을 통해서 좀 정신적으로 그리고 좀 마음이 많이 우울하거나 뭐 답답했던 그런 것들이 좀 많이 풀어졌으면 좋겠고, 정신적인 좀 성장이라고 그럴까? 하여튼 아름다운 그런 씨앗들이 많이 심어졌으면 좋겠어요. 예. 이게 각자 듣는 사람들은 다 각자고 각자 느끼는 것은 틀리겠지만 각자 심는 그 나무, 아름다운 나무를 각자 마음에 심고 아름답게 자라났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각자가.
그러니까 노래를 들으시는 분들이 추억을 떠올리면서 추억을 가지면서 희망을 동시에 떠올렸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이제 나이가 많은 젊은 음악인들이 오고 있잖아요. 그 음악인들에게 정말 아름다운 뒷모습을 남기는 그런 선배이고 싶어요. 항상 뒤로 물러서지 않고 도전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고, 그리고 너희들도 음악하기 아무리 힘들어도 지치지 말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어떤 지표? 그런 거였으면 좋겠는데 <laughs> 이루어질지.
예, 어쨌든 저 뭐 관객들한테는 그렇고 이제 음악하는 후배들한테는 우리가 좀 본보기가 돼서 멈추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꾸준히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날이 있을 거라고 이렇게 용기를 좀 주고 싶습니다.
네.
한 가지
퇴장할 때 진짜 퇴장할 때는 정말 아름다운 퇴장이고 싶은.
그러면 그 얘기를 해서 갑자기 생각났는데 이제 미즈문 같은 경우는 거창한 무대에서 이렇게 할 때도 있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거하고 지금하고의 그 비교를 한다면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무대는 정말 소중하고 그때 그 순간마다 큰 무대였다고 작은 무대였다고 소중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지금 어찌 보면 큰 무대였을 때는 뭐라 그럴까, 기쁨이 두 배일 것 같고 작은 무대는 작을 것 같잖아요. 안 그래요. 이렇게 작은 무대에서 잔잔하게 느껴지는 그 기쁨으로 인해서 제가 행복한 게 더 많아요. 그때는 막 보여주기 위해 했고 뭔가 이렇게 그림만 많이 그리려고 했던 그랬었는데 지금은 정말 나도 즐기고 듣는 사람도 즐기고 하나가 되는, 그래서 내가 너무 행복해지는, 그래서 다른 사람까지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은 뭐 그런 지금은 그런 무대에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무대가 없는 거리나 무대가 큰 그런 공연장이나 다 연습 과정은 다 똑같아요. 똑같이.
예, 고맙습니다.
네.